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우리 다시 한 번 더 찬양합시다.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우리 다시 처음부터 찬양합시다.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찬양합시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산과 시내와 산과 시내와 붉은 노을과 땅의 모든 것 주 다스리네. 내 안에 갈망 유일한 소망 주님 날 다스 산과 시내와 산과 시내와 붉은 노을과 땅의 모든 것 주 다스리네. 내 안에 갈망 유일한 소망 주님 날 다스리는 것 주 오셔서 통치하소서. 헛된 나의 꿈 어둠 거두사 내 모든 것 다 드리니 오셔서 다스리소서. 산과 시내와 산과 시내와 붉은 노을과 땅의 모든 것 주 다스리네. 내 안에 갈망 유일한 소망 주님 날 다스 생각을 넘어 생각을 넘어 모든 말보다 나의 생활이 말하게 하소서. 세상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한 내 주님 나 다시 한번 생각을 넘어 생각을 넘어 모든 말보다 나의 생활이 말하게 하소서. 세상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한 내 주님 날 이끄심을 주 오셔서 통치하소서. 헛된 나의 꿈 어둠 거두사 내 모든 것 다 드리니 오셔서 다스 주 오셔서 주 오셔서 통치하소서. 헛된 나의 꿈 어둠 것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나의 주님 오셔서 다스리소서. 오셔서 오셔서 다 오셔서 다스리소서. 오셔서 다스리소서.
따스한 성령님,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따스한 성령님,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 사랑과 진리에
사랑과 진리에 줄기 빛보네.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그 사랑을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찬양합시다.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아멘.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열림교회 중고등부 친구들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삼일절 기념주일입니다. 과거 일본의 식민통치에 항거하고 독립선언서를 발표하여 우리나라의 독립의사를 강력하게 주장했던 날입니다. 우리는 이런 날로 인하여 지금까지 이렇게 잘 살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잘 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 삼일절 기념주일 꼭 잘 마음에 새기고 기쁘고 감사한 삼일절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설교를 시작하기 전에 초성 퀴즈 하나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무엇일까요? 힌트를 하나 주자면 이건 사자성어입니다. 네, 정답을 안 친구들도 있듯이 이것은 과유불급입니다. 과유불급은 지나칠 과, 오히려 유, 아니 불, 미칠 급이라는 한자를 사용하여 지나친 것은 미치지 못한 것과 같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나친 욕심을 부리면 애써 가지고 있던 물건이나 명예를 한꺼번에 잃어버리면서 한 번에 망해버리는 상황을 겪을 수도 있음을 의미합니다. 우리 친구들은 이런 과유불급의 상황을 겪어본 적이 있나요? 어렸을 때 꽃을 키우다가 꽃이 빨리 컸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물을 엄청 많이 줘서 결국 그 식물을 죽게 한 일이나 언니나 오빠보다 아이스크림을 많이 먹고 싶어서 엄청 빨리 많이 먹다가 배탈이 난 경험이나 아니면 매운 걸 먹고 싶어서 매운 소스를 엄청 넣었다가 그 다음날 배가 아파서 고생한 경험이 우리 친구들은 한 번씩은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과유불급의 상황들은 결국 우리의 욕심 때문에 일어난 일입니다. 우리는 욕심을 부리거나 내 멋대로 판단하고 행동하여서 좋지 않은 결과를 경험하게 된 일들이 아주 많이 있어요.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라는 말도 이런 상황 때문에 나온 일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성경도 욕심 때문에 일어난 일입니다. 저번 주에 주찬전도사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어떤 인물에 대해서 설교를 하셨는지 기억하나요? 맞아요. 모세라는 인물에 대해서 설교를 해주셨습니다. 오늘도 모세라는 인물의 이야기를 우리 친구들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주찬전도사님께서 설교해 주셨듯이 모세는 큰 떨기나무를 본 이후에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형 아론과 함께 애굽으로 가게 됩니다. 모세는 애굽의 바로 왕에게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바로 탈출시킬 수는 없었지만 하나님의 도우심과 계획하심으로 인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무사히 탈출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노예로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떠나자 바로는 마음을 바꿔 군대를 거느리고 그들을 추격합니다. 이때 우리 친구들이 잘 알고 있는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이 일어나게 되고 마침내 애굽의 군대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애굽을 탈출하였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들은 자신들의 앞에 꽃길이 가득할 거라고 믿었어요. 하지만 그들의 예상과 달리 광야의 생활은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힘든 광야에서 물을 찾아 헤맸고 마라라는 곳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물을 발견했어요. 하지만 그 물은 너무나 써서 마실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곳을 마라라고 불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힘들게 물을 찾았지만 물을 마실 수 없다는 그 사실에 굉장히 불평하고 불만을 퍼뜨렸어요. 그러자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하였고 하나님께서는 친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셨습니다. 그 이후 이스라엘 백성들은 엘림이라는 곳에 진을 쳤고 그 후 그곳을 떠나 신광야라는 곳에 이르게 됩니다. 이 신광야에 이른 것은 애굽에서 나온 뒤 두 달째 보름이 되던 날이었어요. 쉽게 말하자면 거의 한 달쯤 됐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당시 많은 양식을 가지고 나왔어요. 하지만 광야에서 지내는 이 일 개월 동안 가지고 나왔던 양식은 많이 부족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모세와 아론을 향하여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옆에 앉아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차라리 하나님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겠어요. 모세, 아론, 당신들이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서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배고파 죽겠어요. 라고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친구들 잘 생각해 보아요. 과연 애굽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로 있었는데 배불리 먹고 고기를 먹을 수 있었을까요?
절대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 있던 시절을 과장하여서 적은 양식이라도 먹을 수 있었을 그때가 좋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을 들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먹을 것을 하늘에서 비처럼 내려줄 테니 날마다 그날 먹을 만큼만 챙겨가게 해라. 이스라엘 백성이 나의 지시를 따르는지 따르지 않는지 시험해 보겠다. 그리고 모세와 아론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너네가 원망하는 소리 다 들으셨다. 애굽에서 이끌어내신 분이 하나님임을 잊지 말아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저녁에는 고기를, 아침에는 먹을 수 있는 빵을 배불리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에 메추라기가 날아와 진친 곳을 뒤덮었고 다음날 아침에는 진친 곳 둘레에 안개가 자욱하게 덮여 있다가 안개가 걷혔습니다. 안개가 걷힌 곳에는 땅 위에 서리처럼 보이는 가는 쌀알이, 즉 마치 가루와 같이 매우 작은 결정체 같은 것이 덮여 있었습니다. 난생 처음 보는 것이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혼란스러워했어요. 그때 모세가 이것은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신 양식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바로 만나라고 우리는 부릅니다. 오늘 함께 읽은 성경 본문처럼 모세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너네가 먹을 만큼만 가져가. 그리고 음식을 절대 내일 것까지 남겨두지 마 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의 대부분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제각기 먹을 만큼의 양식을 챙겨갔습니다. 하지만 반에 말을 듣지 않는 친구들이 꼭 한 명씩 있는 것처럼 모세의 명령을 듣지 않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내일 일이 걱정되어서, 내일 먹을 양식이 너무 걱정돼서 내일 먹을 양의 양식을 따로 저장을 해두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남겨두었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은 다음날 아침 벌레가 생기고 매우 심한 냄새가 나서 먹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안 모세는 굉장히 분노하였어요. 여기까지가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성경 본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배고프다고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떡과 고기로 배부르게 먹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셨고 그날 바로 그 약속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한 가지 명령을 하셨어요. 그거는 앞에서 설명했듯이 각자 먹을 만큼만 먹고 음식은 절대 남겨두지 말라는 것이었어요. 즉, 미래를 위해 음식을 저장해놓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이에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음식을 저장해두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하나님은 계속 음식을 주실 수 있잖아요. 음식 계속 주시니까 조금 정도는 남겨둬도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왜 하나님은 음식을 남겨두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가장 먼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매일 그리고 매 순간 책임지시겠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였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명령하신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한 사람들도 있었지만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고 내일 일을 걱정하여 내일 먹을 양식을 몰래 남겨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던 사람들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내일 먹을 양식이 사라지게 됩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의 모습은 어떤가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있나요? 내일 일을 걱정하여서 음식을 몰래 남겨둔 이스라엘 사람들과 우리의 모습은 전도사님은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기보다는 오히려 다른 것에 신뢰하고 다른 것에 더 마음을 쏟는 우리의 모습들이 있어요. 아, 시험 망쳤어. 이러다가 나 갈 대학 없으면 어떡하지? 난 지금 공부도 못하고 시험도 못 봤는데 난 잘하는 것도 없는데 난 미래에 뭘 해먹고 살아야 하지? 내가 과연 지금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일까? 나 싸운 애랑 같은 반 됐는데 올해 어떡해? 이런 많은 걱정들을 우리 친구들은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걱정하고 근심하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보시면서 하나님은 굉장히 슬퍼하고 계십니다. 오늘 성경을 보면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은 확실하신 분이에요. 우리 친구들에게 하신 약속은 꼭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날 신뢰해. 너의 미래 내가 책임져 줄게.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시편 이십삼 편 사 절 말씀을 보면 시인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이 시인의 고백이 우리 친구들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우리를 함께, 우리를 항상 지켜주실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느 곳에 가든지 걱정하지 않고 평안하게 살아야 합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약속은 항상 반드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고 지켜주신다고 약속하셨으니 그 약속을 꼭 신뢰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다가올 미래를 걱정하는 것보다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준비해 두신 하나님의 약속을 더 신뢰하고 믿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정리하도록 할게요. 하나님께서는 배고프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서 먹을 것을 약속하셨고 그 먹을 것을, 그 약속을 지켜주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믿고 있는지 시험해 보시기 위해 한 가지를 명령하셨어요. 하나님을 신뢰하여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여서 그 명령에 순종하지 못한 사람들도 있었어요. 하지만 우리는 필요에 따라 부족함 없이 넉넉히 채워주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보살펴 주시고 지켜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 약속을 믿고 온전히 믿고 의지하고 신뢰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주에 우리 친구들이 새 학기를 맞이하게 될 텐데 이 새 학기 또한 온전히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우리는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았을 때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한 모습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미래를 생각하면 너무 어둡고 아무것도 안 보이고 즐겁기보다는 걱정되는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기보다는 내가 스스로 무언가를 하려고 노력해왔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언제나 보살펴 주십니다. 필요에 따라 항상 넉넉하게 채워주시며 우리를 늘 좋은 곳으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매 순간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언제나 하나님 한 분만을 믿고 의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득하길 기도합니다.